네, 성도 여러분, 어, 이제 바울이 오늘 내용으로 고린도 전서를 마칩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서도 참 귀중한 말씀을 많이 합니다. 자, 먼저 십삼 절에서 깨어있어라 말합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정신 차려야 한다 이 말입니다. 아, 지금 우리가 처한 이 코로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잘 모이지를 못합니다. 또 어르신들은 인터넷이나 유튜브 문화에 익숙하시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대면에서 인격 대 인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이 이렇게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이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춤주춤할 때가 아닌 것을 깨달아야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을 참으로 소중하게 생각하고 참신앙을 가지기에 힘써야 할 때입니다. 관련해서 바울은 믿음에 굳게 서라고 말합니다. 좌우로 흔들리지 말아라. 여기 이 교, 고린도 교인들 한 발은 세상에 담그고 한 발은 교회에 담그고 그럴 때가 아니다. 확고하게 서라 말합니다. 또 남자답게 강건하라 말합니다. 자, 이 말은 굳세라, 적극적으로 해라, 힘을 내라, 용기를 내라 이런 말씀입니다. 추진력이 있어야 합니다. 주의 일은 추진력 있게 힘있게 해야 됩니다. 망설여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그러면 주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담대함과 용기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사 절에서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말합니다. 모든 일의 동기가 사랑이어야 하겠다고 말합니다. 자, 계명을 지킵니다. 형벌을 생각해서 이 두려움으로 지키는 계명이 아니라 어떻게 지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키는 계명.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겠습니다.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 우리가 그 사랑을 동기로 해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십오 절을 보니까 스데바나의 집을 거론합니다. 이 스데바나라는 사람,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처음으로 세례를 준 분입니다. 아가야의 첫 열매라고 말합니다. 아가야라고 하면 이 그리스도의 남부지방을 통틀어서 말합니다. 자, 그리스의 북, 그리스의 북부지방은 마게도냐라고 합니다. 자, 전도의 이 첫 열매라고 하는 것도 소중한 것인데 그는 바울이 깊이 신뢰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주님을 우리가 닮는다고 할 때 그 극치는 섬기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주님께서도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왔다고 말씀하시면서 대속물로 자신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면은요, 주님은 십자가 대속물로 자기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했다고 해서 우리가 속단하기가 쉬운데요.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주님은 자기 목숨을 주러 오셨을 뿐만이 아니라 작은 일도 섬기는 모습을 보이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삼 년 동안의 주님의 행적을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참으로 세심하게 사람들을 섬기신 것을 알게 됩니다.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알았다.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모름지기 교회는 이와 같은 분들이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넉넉하고 푸근하게 많은 분들을 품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또 이 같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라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하는 일, 그것처럼 귀중한 일이 없습니다. 자, 목회자와 동역하는 일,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여기 바울이 스데바나를 인정하고 신뢰하듯이 목회자가 어떤 성도님들을 인정하고 신뢰하게 되는 일, 그를 믿고 의지하게 되는 일, 참으로 소중한 일입니다. 반드시 교회에서 있어야 할 일들입니다. 우리는 모름지기 교회 안에 있는 참된 일꾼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내가 또 살 길입니다. 이상적인 교회는 어떤 교회겠습니까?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석처럼 자꾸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가까이서 서로 인정하고 신뢰하면서 섬기면서 밀착된 관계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처럼 말입니다. 또 바울이 여기서 특별한 말을 합니다. 그들에게 순종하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목회자나 신실한 봉사자들에게 순종하라 말합니다. 그러면 당신에게 덩달아 좋은 일이 생깁니다. 반드시 생깁니다. 더불어서 함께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말할 수 없이 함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일이 생기게 됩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고린도에서 에베소로 바울을 찾아 사람들이 왔습니다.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이 바울에게 기쁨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멀리 바다 건너 고린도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궁금한 것이 많고 염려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오니까 마음이 시원케 되었습니다. 기쁘게 되었습니다. 궁금증과 염려가 어느 만큼 해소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남의 마음을 시원하게 만드는 사람 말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남을 시원하게 만드는 사람인가? 아니면 답답하게 만드는 사람인가? 우리는 꼭 시원하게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시원하게 할 것이요, 목회자를 시원하게 할 것이요, 주변의 분들을 서로 시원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우리를 만났는데 답답해져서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고 사람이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처럼 안타깝고 비극적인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타인을 시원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첫째, 우리가 먼저 순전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순수한 동기로, 순수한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상대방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 기쁨을 주려는 마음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삶을 축복하시지 않겠습니까? 뭐 하나님께서 특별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아도 이미 베풀고 섬기는 마음에는 잔잔하기도 하고 충만한 기쁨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은 것입니다. 또 우리가 십팔 절을 보니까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고 말합니다. 영어로 이 acknowledge라고 합니다. 알아준다는 뜻입니다. 이 영미계통의 사람들이 쓴 책을 보면은 책의 맨 앞부분에 acknowledgement라고 씁니다. 감사의 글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책을 만드는 데 있어서 누구누구가 이렇게 저렇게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집해줘서 감사합니다. 교정 봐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책이 나오는데 아내가 묵묵히 도와줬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 책을 부모님께 헌정합니다. 이런 말들을 써놓습니다. 이것이 바로 알아주는 것입니다. Acknowledgement. 그의 수고를 알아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감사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나를 섬겨주시는 분들, 교회를 위해서 갖은 수고를 하시는 분들을 알아줘야 합니다. 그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나도 그렇게 닮아가게 되겠죠? 얼마나 이분들이 귀중한 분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저주의 글입니까? 축복의 글입니까? 이것은 축복의 말입니다. 우리말에도 개떡같이 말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 말은 누구를 저주하는 말이 아닙니다. 눈에 독을 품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눈에 연민의 마음을 가득 품고 긍휼과 사랑의 안타까움을 가득 품고 할 말입니다.
사실이지 않습니까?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되었든지 결과적으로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이 생에서 순전히 하나님 앞에 허망한 일만 하다가 생을 마감합니다. 그것이 저주 아니겠습니까? 저 세상에 가서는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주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실제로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 그 자체로 이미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입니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자, 이것은 아람어의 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라나타입니다. 주님께서 오신다. 주님의 재림을 가리킵니다. 초대교회의 인사말로 썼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오신다. 재림하신다. 자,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뜻으로 했습니까? 주님께서 곧 재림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는 자처럼 살아야겠다. 흔들림 없이 살자. 깨어있어 살자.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갈 때에 이 바울의 당부들처럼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사랑을 동기로 섬기기를 작정하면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살고 주님과 주변을 시원케 하는 삶을 우리 모두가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